우와, 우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벌교 쪽으로 차박 가려다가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우와, 무슨 냇물 흐르듯이 흐른다. 오. <laughs> 아침 일과 시작입니다. 아침에 밥 달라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야, 이제 새끼가 먼저 오는데 배고팠나 보다. 정신없이 먹는데 어제 저녁에도 줬잖아. 음, 이야. 왜? 왜, 왜, 왜? 밥도 먹었고.
또, 또, 또 먹을걸?
음.
그럼 털 뽑고.
여기가 좋대. <laughs> 아니, 거기다, 거기에도 내, 내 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시원하나 보다. 응? 어머나. 오늘은 경주하고 파주에서 오신다고 합니다. 안전하게 빗길 장마기간에 모두 잘 다녀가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공장 안에서 공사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리 떼내고 지금 이제 지붕 올리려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비가 오는데도 루프탑 작업은 하고 있습니다. 공장 안에서. 파주요, 파주.
가지고 파주?
음.
거기서
비가 오락 까락하는 날씨입니다. 장마는 장마입니다. 우와, 우와. 오늘 바닷가로 우중차박 가려고 했는데 나갈 수가 없네. 출발을 못 하겠어요. 빗소리 들으면서 영상 편집합니다. 와, 여기 비 봐, 비.
우와.
우와. 우와. 우중차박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여기가 우중차박지입니다. 우와, 저거 봐요, 저거, 저거.
응, 좋은, 좋은.
이야. 오! 오!
아이고, 부셔.
오, 천둥 소리 봐. 우리는 지금 공장 마당에서 우중 차박 중입니다.
앞이 안 보일 정도 비가 와요.
오, 지금 이십삼 밀리미터 온다 했잖아.
장마는.
오, 오, 지금 천둥 치네. 비가 그쳐서 커피 한잔 하십시다.
예.
어우, 시원하다.
비 그치게 너무 시원해.
아주 커피 한잔 하시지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이스네.
Hot and ice입니다. 아, 커피 향 좋아요. 음. 오우, 바람이 시원한데?
그치니까.
음. 아, 멀리는 못 가고 이렇게 마당에서 하고 있습니다. 마당 차박입니다. <laughs> 예, 잠시 비가 그쳐서 우리는 산책 운동합니다. 이 주변도 이렇게 산책할 만한 곳이 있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붑니다. 와하.
우와, 시골길입니다. 매일 저녁 이 시간에 기차가 지나갑니다. 이제 우리 산책 코스입니다. 어, 키위 농장이네요. 와, 이렇게 열려 있구나. 아, 무서웠대요. 어, 무서워가 피었네요. 무화과. 무화과가 열렸습니다. 무화과 나무도 있고, 이 틈새에다가 텃밭도 가꿉니다. 고추도 있고, 가지도 있고, 상추도 있고. 호박은 언제 클라나? 아하, 두 개가 열렸구나. 한가롭네요. 여유롭습니다. <laughs> 또 밭달래? 어머야, 또 넣는 거 봐. 어머머머. <laughs> 벗겨주시오, 비켜주시오, 이런다. 어머머머. 아, 자꾸 해달라고 따라다니는 거 아니야? 얘는 완전히 꼬리 내렸는데, 꼬리 내려서 살랑살랑 하는데. 특허증이 많은 거 보니까 이 회사의 역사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쌍용차에 얹는 이런 캠핑카도 만들었답니다. 예, 오늘도 하루가 지나갑니다.
<laughs> 아이고 참. 예, 오늘도 어, 루프탑 작업하러 오셨습니다. 예, 이번 주 작업 마지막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오늘 어, 마무리하면은 집에 갑니다.